아, 잘 잤다. 어. 멍멍이? 어? 어? 멍멍이라고? 아, 아니야. 그런데 우리 강아지 키우고 싶지 않아? 강아지? 키우고 싶긴 한데. 우리 돈 많으니까 사러 가자. 그래. 어차피 우린 엄마 아빠랑 같이 살던 것도 아니니까. Oh yeah, 강아지. 엄마 아빠는 다른 데에서 외국 출장 갔으니까 우리끼리니까 사도 되겠지? 응. 그럼 가자. 아, 힘들어, 오빠. 도대체 어디야? 어, 저기 강아지들 있다. 아, 귀여워. 어, 고양이도 있네. 아, 넘나리 귀엽다. 아, 진짜 많네. 넌 여기서 뭘 키우고 싶니? 난 하얀 애. 하얀 애? 그러면 얘 말하는 거야? 아, 눈동자도 작고 반짝반짝거리고 귀엽잖아. 어, 그러네. 좋긴 좋네. 그럼 얘로 결정? 응, 얘로 결정. 그래, 그럼 가자. 이 흰색 강아지로 한 마리 주세요. 아, 알겠어요. 여기 이거면 되죠?
강 얼룩덜룩 난쟁이도 버렸어?
그래요, 잘 가요. 다음에 또 봬요. Oh yeah, 강아지다. 집으로 가자. 아, 힘들다. 그래도 강아지는 귀여워. 우리 이제부터 얘 뭐로 지을까? 뭐로 부를까? 어, 내 이름을 따서 내 이름이랑 너 이름을 따서 큰애 어때? 아니야, 이상해. 흰색이니까 흰돌이 어때? 남자인가? 응, 그런 것 같아. 그래, 흰돌이로 하자. 어, 이게? <laughs> 잘 키워야지.